안녕하세요. 닥신TV 신재혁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직접 작업을 하는 게 아니고 정비를 의뢰하러 왔습니다. 여기는 대구에 있는 메이드존이고요. 오늘 작업은 좀 정비가 많습니다. 이거는 엔진 마운트고요. 미미라고도 합니다. 엔진과 차 사이를 연결하는 부품이고요. 뭔가 고무 같은 진동을 흡수할 수 있는 장치로 돼 있어서 이 두 개가 엔진을 이제 주요하게 잡아주는 부품인 것 같아요. 이 차가 지금 2011년 9월식이니까 한 7년 8년 됐는데 오랜 세월에 의해서 이 진동을 흡수하는 기능이 좀 상실됐기 때문에 이걸 갈아주면 이 차가 좀 진동이 많이 줄어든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. 제가 옛날에 99년식 290SR 무쏘 타던 시절에 이 미션 마운트, 그러니까 미미 교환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의 그 느낌이 아직도 생생한데 완전 차가 새 차가 된 것 같은 느낌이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진짜 되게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은 정비 중에 하나예요. 근데 BMW 계열은 미미가 조금 좋아서 그런지 교환을 해도 만족도가 좀 떨어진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생각보다는 내구성이 좋다는 거겠죠. 근데 이제 저도 뭐 차 연식도 됐고 그냥 뭐 딱히 정비할 것도 없고 해서 그냥 재미삼아 한번 교환하는 거고요. 요건 이제 미션 마운트입니다. 미션 잡고 있는 쪽에도 마운트가 있나 봐요. 근데 이제 특이한 게 보면 이 미션 마운트 램 forwarder라고 이것도 애프터마켓 부품인데 여기 보면 특이하게 ZF라고 써있죠. 뜬금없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ZF가 맞고요. 이 ZF 산하에 다양한 제조 회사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것도 이제 고무 제품 만드는 걸로 좀 유명한 회사인데 이것도 결국 다 ZF 산하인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게 다 듣도 보도 못한 회사가 아니고 그 유명한 ZF 산하의 고무 담당 제조하는 회사인 듯 합니다. 뭐 그렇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냉각수 교환하기로 했는데 순정이에요. 이제 제가 웬만하면 뭐 엔진 오일이나 뭐 변속기 오일 이런 거 무조건 순정을 고수하는 편은 아닌데 냉각수만큼은 좀 순정을 고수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순정을 고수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. 근데 보통 냉각수는 순정을 권하더라고요. 오늘은 여기 멀리 온 김에 작업을 다 하는데 사장님한테 의뢰를 할 거고요. 요번에는 지크탑으로 교환하기로 했습니다. 요게 이제 제일 상급 모델이고요. 굳이 뭐 이렇게 할 필요 없는데 그냥 심심해서 한번 비싼 거 구입해봤어요. 오늘은 흡기 필터는 한번 교환 안 해도 돼서 오늘은 연료 필터만 교환할 예정입니다. 보통 이제 냉각수 작업할 때 1대1 비율로 뭐 섞어줍니다. 그 계절이나 상황 환경에 따라서 비율은 좀 바꿔줄 수 있는데 뭐 보통 수돗물 섞어도 된다 그러죠. 근데 수돗물 조금 찝찝해서 전 증류수 사려고 했는데 증류수랑 정제수랑 다른가 좀 헷갈리는데 요즘은 그냥 정제수로 써도 거의 깨끗하다고 합니다. 뭐 증류수가 가장 이상적인 것 같긴 한데요. 잘 모르겠고 뭐 수돗물도 쓰는 마당에 괜찮겠죠. 자, 그럼 시작해 볼게요.